안녕하세요. 저는 아들 둘과 딸 하나를 둔 사십 대 아버지이자 사랑하는 아내를 둔 남편입니다. 일단 제 아내는 나이가 열 살 넘게 어리다고 볼 정도로 동안에다가 피부관리는 물론 운동도 꾸준히 해서 누가 봐도 예쁘다고 할 정도로 참한 여자입니다. 우리 집은 평화롭고 화목한 집이며 부부 사이도 좋습니다. 또한 커피숍 세 곳을 운영하고 있기에 경제적으로는 어려움이 없습니다. 그러나 이 년 전 평화롭던 우리 집에 청천벽력 같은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그건 바로 아내가 신내림을 받게 되었던 거죠. 신내림을 받기 전에는 여러 사소한 사고들이 있었습니다. 막내가 아파트 내에서 인라인 스케이트를 타다가 차와 부딪히는 사고라든지 저 자신이 고속도로에서 운전을 하던 중 삼중 추돌 사고를 당하는 등의 누구나라도 일어날 법한 그런 사건이 발생했었습니다. 또한 아파트 윗집에서는 물이 샌 적이 있어 집 천장을 수리하는 일도 있었던 거죠. 이는 흔한 사건은 아니었지만 살면서 언제든 일어날 수 있는 사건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내와 장모님은 이 모든 일이 아내가 신내림을 받지 않아서 발생한 것이라고 주장하더라고요. 처음에는 믿기 어려운 말에 대해 의심을 했지만 크고 작은 불운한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나자 아내와 장모님이 불안한 마음에 점을 보러 다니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아내에게 동자신이 와서 누름구슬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이미 지나간 일이어서 별 다른 신경을 쓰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무당을 찾아간 아내와 장모님이 들은 얘기에는 소름이 끼쳤습니다. 무당은 아내의 사주가 신내림을 받아야 하는 사주라고 말했습니다. 아내의 사주에는 원진살, 상문살, 형살, 백호살 등 흉한 부분이 많아 영매를 해야 하는 사주로 판단했다고 합니다. 또한 아내의 사주에는 여자 형제의 영혼이 깃든다는 축토와 육대조부 영혼이 깃든다는 경금이 있는데 이런 경우는 본인이 무병이 생겨 흉한 일을 겪을 수도 있고 본인이 흉한 일을 겪지 않으면 다른 가족에게 영향을 미쳐 다른 가족이 다치거나 죽어나간다고 했습니다. 무당은 신내림을 받아야 하는 사주를 가진 사람이 신내림을 받지 않는다면 신을 부정하고 노하게 만드는 일이라며 그로 인해 좋은 신이 악하게 변해 주변 사람을 치고 다닌다고 설명했습니다. 따라서 신내림을 받을 때까지 불운한 상황을 계속 당하게 되고 사람이 죽어나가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몇 개월 사이에 이런 사고를 겪은 것도 다 이런 이유 때문이라며 끝까지 신내림을 받지 않고 버티면 이것은 단지 시작에 불과하며 앞으로 다가올 큰 일을 감당할 수 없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신을 받아들이고 인정하면 현재의 가정이 깨지지 않고 신을 모시며 일상생활이 계속 가능하다고 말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날지는 아무도 모른다고요. 처음에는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했지만 듣고 보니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나중에 안 좋은 일이 계속 닥친다면 지금 이 얘기를 듣고 그냥 웃으면서 제 자신이 너무나 원망스러울 것 같았습니다. 말도 안 되는 미신이다. 그럴 리가 없다.
사람 앞 일은 자기 하기 나름이다. 수도 없이 생각했지만 문득 아무리 노력해도 풀리지 않았던 일들이 떠오르면서 어쩌면 그게 운명이고 그들이 말하는 사주팔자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제가 선뜻 결정을 내리지 못하자 장모님이 그러시더군요. 무당 말 무시해서는 안 된다고요. 아무리 그 사람들 말이 믿어지지 않아도 그 사람들은 접신한 사람들이라고 영적인 존재를 부정할 수도 없는 일이라고 했습니다. 쉬운 선택은 아니겠지만 결국 한 번은 거쳐가야 할 일 아니겠냐고요. 신내림을 받고 산속으로 들어가서 무당이 되려는 것도 아니고 가정 깨지지 않고 일상적인 생활이 가능하다고 하니 한 번만 믿고 내림굿을 받아보자고 했습니다. 물이 엎질러진 후에는 후회해도 소용없는 일이라고요. 들어보니 장모님 말씀도 완전하게 틀린 말씀은 아니다 싶었습니다. 그게 사실이든 아니든 일단은 안 좋은 일이 생길 수 있다니 그건 맞고 보자 싶었지요. 그래서 저는 신내림은 어떻게 하면 되는지 비용은 얼마나 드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아내와 함께 직접 신내림을 해준다는 무당을 찾아갔습니다. 생각했던 것과는 달리 무당은 남자더군요. 장모님과 아내한테 얘기 들었다고 어떻게 신내림을 하면 되는지 물었죠. 그랬더니 그 남자 무당이 말하길 신내림은 아주 신중하고 조심스러운 거야. 신내림을 조금이라도 의심하거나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하면 부정 타서 잡기가 붙을 수 있으니까 지금부터 영접할 때까지 무조건 입조심 몸조심해. 몸조심을 하라는 것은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어. 하나는 몸이 상처가 나지 않도록 조심하라는 것. 하나는 몸을 정갈하게 하라는 것. 신내림 날짜가 정해지면 부부관계는 절대 하지 마. 신이 오시려다가 부정이라고 그냥 가버릴 수 있어. 그리고 신내림 굿은 날짜 잡힌다고 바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허주굿을 먼저 하고 옳은 신이면 받아들이고 옳지 않은 신이면 떨쳐내고 다시 올바른 신을 받아야 하는데 허주굿은 한번 진행할 때마다 그리고 내림굿을 하는 데는 천오백만 원이 들 거야. 하더군요. 허주굿이 뭔지 내림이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알겠다고 빨리 진행시키고 싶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허주 비용 먼저 선입금 시키고 한 달 후에 몸도 마음도 정갈하게 해서 그때 보자고 하더군요. 저는 무당이 하라는 대로 돈을 입금시킨 후 한 달 동안 부부관계도 하지 않고 신내림하는 날짜만 기다렸습니다. 빨리 끝나고 일상으로 돌아가고 싶었습니다. 그렇게 한 달 후 허주굿이라는 걸 시작했습니다. 허주굿은 비공개로 진행되며 기도를 하고 싶으면 건물 밖에서 기도를 드리고 절대 안으로는 들어오지 말라고 하더군요. 사람들이 들락거리면 신들이 편하게 출입하지 못한다고요. 저는 알겠다고 하고 차에서 기다렸고 장모님은 그 땅 바로 앞에서 돗자리를 깔고 기도를 올렸습니다. 아내는 평상복이 아닌 하얀 한복 같은 것으로 갈아입고 허주굿을 하러 들어갔는데 세 시간이 걸려도 안에서 나올 생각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장모님한테 가서 왜 이렇게 안 나오냐고 원래 이렇게 오래 걸리는 거냐고 했죠.
그랬더니 그때 상황에 따라 다르지 않겠냐며 아무래도 일이 잘 안 풀리는 것 같다고 장모님은 더 열심히 기도를 올리셨습니다. 저는 도대체 저 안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궁금했습니다. 어떤 때는 방울 소리 같은 것이 요란하게 났다가 어떤 때는 주문을 외우는 듯한 소리가 들렸다가 또 갑자기 조용해지기도 하길래 그 안에 한번 들여다보려고 하다가 관뒀습니다. 혹시나 저 때문에 부정 탔다고 할까 봐서요. 저는 굿이 끝나기만을 기다리며 차에 앉아 있었죠. 그렇게 굿을 시작한 지 다섯 시간쯤 지났을까? 아내가 기진맥진한 듯 나오더군요. 그런데 그 무당이 아내한테 물을 뿌렸는지 아내가 물에 들어간 것인지 온몸이 흠뻑 젖어 있었고 아내 몸매는 보기 민망할 정도로 겉으로 드러나 있었습니다. 저는 아내가 그러고 있는 게 민망해서 왜 이렇게 옷이 젖어 있냐고 했더니 신이 잘 오지 않는다면서 그 무당이 계속 물을 뿌렸다고 하더군요. 그 또 참 별나게 한다 싶었습니다. 저는 일단 아내 보고 차에 들어가 있으라고 말하며 차로 보내고 그 남자 무당을 만나러 갔습니다. 어떻게 됐냐고 물었죠. 잘 끝났냐고요. 그랬더니 이 남자 무당이 혹시 오기 전에 부정 타는 짓 했냐고 묻더라고요. 저는 그런 적 없다고 말하자 오늘은 좋은 신이 오시지 않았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제가 무슨 소리냐고 시키는 대로 다 했고 한 달간 부부관계도 안 했다고 무슨 부정이 탔느냐고 했죠. 그랬더니 그런 마음에서 부정이 탄 모양이라고 신을 부르는 나를 믿고 신이 오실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아무래도 신이 오시지 않을 거라는 의심을 한 것 같다면서 허주 굿을 한 번 더 해야겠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다시 비용을 팔백만 원 내야 하냐고 따지듯이 물었더니 선심 쓰듯이 원래는 팔백만 원인데 어느 정도 진행이 되었으니 오백에 해주겠다고 하더군요. 다른 방안이 없다 보니 일단 저는 알겠다고 하고 아내를 데리고 집으로 왔습니다. 집에 도착해서 아내에게 물었죠. 도대체 안에서 무슨 일이 있었냐고. 제대로 한 건 맞냐고 했더니 아내는 무당이 했던 말대로 신을 불러내는 허주 굿이라는 것을 했다고 했습니다. 맨 처음에는 무당이 방울과 부채를 막 흔들면서 주문을 외우더라고 하더군요. 그러더니 그 제자리에서 막 뛰면서 아내한테도 같이 뛰라고 했다더군요. 아내도 무당이 시키는 대로 막 뛰었는데 아무리 뛰어도 그만 뛰란 말을 안 해서 뛰다가 힘이 들어서 뛰는 것을 멈추고 숨을 헥헥거리며 있었습니다. 그랬더니 무당이 오셨느냐고 묻더랍니다. 그래서 그냥 힘이 들어서 잠깐 숨 고르고 있는 거라고 했더니 더 뛰라고 했다더군요. 그래서 다시 뛰기 시작했는데 이번에도 한참을 뛰었는데 그만 뛰라는 말을 안 해서 또 뛰는 것을 멈추고 쪼그리고 앉아서 있었더니 느낌이 왔냐고 오셨냐고 또 묻더랍니다. 그래서 힘들어서 도저히 안 되겠다고 체력 딸려서 앉아있는 거라고 했더니 신받을 사람이 체력이 그렇게 약해서 어떻게 하냐고 어디서 물을 퍼와서 손으로 막 물을 뿌리더랍니다.
신을 맞이하려면 온몸으로 맞이해야 하는데 이렇게 몸이 젖어 있으면 아무래도 오시기 편할 거라고 하더랍니다. 그때 아내는 남자 무당 앞에서 몸매가 드러나는 것이 아무래도 민망해서 두 팔로 몸을 가리고 있으니 가리지 말고 당당하게 서 있으라고 했다더군요. 어깨를 쫙 펴고 있으라고 해서 아내가 시키는 대로 하니 물을 또 막 뿌리면서 아내 주변을 빙빙 돌면서 또 방울을 흔들고 신이 왔는지 봐야 된다며 아내를 가까이서 막 살펴보고 또다시 물을 뿌리고 하더랍니다. 그래서 제가 뭐냐고 제대로 똑바로 하는 거 맞냐고 아무래도 좀 이상한 사람 같다고 했더니 아내가 그럴 리가 없다고 하더군요. 그 사람 진짜 유명한 무당이라면서 전국의 유명한 무당들 다 그 사람한테 신내림 받은 제자라고 했습니다. 그러니 한치의 의심도 하지 말고 일단 믿고 가보자고 했습니다. 그래야 신을 받아도 제대로 된 신내림을 할 수 있지 않겠냐고 하더군요. 굿을 하는 동안 아내가 잠깐 딴 생각을 하니 무당이 바로 그것을 눈치채고 얘기하더랍니다. 나쁜 신을 받으면 집에서 생활하는 것조차 어려울 수 있으니 굿을 하는 동안은 머릿속을 완전히 비우고 생각도 비우라고 했답니다. 그렇게 남자 무당이 제 아내에게 물을 뿌리고 아내를 잡아먹을 듯이 노려보고 또다시 물을 뿌리는 과정을 몇 시간 동안 진행하더니 신이 오신 것 같다고 말했답니다. 그런데 신이 오긴 왔는데 좋은 신이 아니라고 하면서 방울도 흔들고 아내 어깨도 잡고 흔들더랍니다. 나쁜 신은 빠져나가야 된다고요. 그리고는 오늘은 도저히 날이 아니라면서 무당이 오늘까지만 하고 이틀 뒤에 다시 하자고 했답니다. 하는 짓을 보니 아무래도 수상하여서 저는 그만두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장모님을 찾아뵙고서 이 사람 좀 이상한 것 같다고 아무래도 그만해야 할 것 같다고 하니 이미 신이 한번 왔기 때문에 여기서 그만두면 평생 지옥을 걷듯 고통스런 길을 걷게 된다면서 절대로 그만두면 안 된다고 하시더군요. 다음에는 신이 꼭 오실 거라면서 일이 끝날 때까지 우리는 조용히 믿고 기다리면 된다고 장모님이 사정사정을 하셨습니다. 저는 엄청 내키지 않았지만 장모님께서 저렇게 부탁을 하시니 한 번만 더 지켜보자 싶어 알겠다고 했죠. 그리고 이틀 뒤 다시 장모님과 함께 아내를 데리고 그 무당이 있는 곳으로 갔습니다. 이번에도 아내는 그 무당이 갈아입으라고 준 옷을 갈아입고 굿을 하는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이번에도 굿은 비공개로 진행이 된다고 하더군요. 아무도 들어오지 말라고 문 밖에서 기다리라며 온 정성을 들여 기도를 하라고 했습니다. 저보고도 가만히 보고 있지 말고 같이 기도를 올리라고 하더군요. 저는 알았다고 대답만 하고 기도는 올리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무당은 아내를 데리고 들어가더니 또 방울을 흔들며 큰 소리로 주문을 외우면서 난리 법석을 떨었습니다. 그러다가 방 안이 조용해졌습니다. 또 물을 뿌리고 있는 건가? 물 뿌리고 몸을 훑어보고 있는 건가? 저는 온갖 상상이 다 들었습니다.
장모님은 자리에 앉아서 열심히 손바닥을 비비고 계셨는데 저는 그대로는 도저히 있을 수가 없어서 굿하는 방을 들여다보기 위해서 방 옆으로 나 있는 창문을 들여다봤죠. 방 주변은 대나무로 가려져 있고 흰 창 같은 것을 막 둘러서 안이 잘 보이지는 않았지만 빈틈으로 자세히 들여다보니 방 안의 모습이 조금 보이더군요. 저는 숨을 죽이고 그 안의 모습을 계속 엿보고 있었습니다. 역시나 그 무당은 지난번처럼 바가지에 물을 퍼와서 아내 몸 구석구석 물을 뿌리고 있었습니다. 아내 몸은 이미 물에 젖어서 몸이 적나라하게 드러나 있었고요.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그만두라고 해야 되나? 머릿속이 복잡해지고 있는데 그 남자는 아내의 몸에 눈을 떼지도 않고 아내 주변을 빙빙 돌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아내 어깨를 잡고 등을 밀며 어깨는 펴고 가슴을 내밀라고 하더군요. 아내가 시키는 대로 하니 그 남자 무당은 아내 앞에 무릎을 꿇고 앉아서 아예 대놓고 아내 몸 구석구석을 훑어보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오셨냐고 물었고 아내는 잘 모르겠다고 아무 느낌이 없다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남자 무당은 머릿속을 비우고 마음을 편히 먹으라면서 아내를 어루만지며 손으로 천천히 쓸어내리고 있었습니다. 아내 몸에 손을 대는 걸 보니 정말 미칠 것 같았습니다. 저는 당장이라도 그만두라고 소리치려고 하다가 아무래도 하는 짓이 수상해서 동영상을 찍어두었습니다. 아내가 진짜 신내림을 받아야 하는 사람이라면 이런 식으로 신내림을 받는 게 맞는지 다른 무당한테 가서라도 물어볼 작정이었지요. 저는 잘 보이지도 않는 방 안으로 휴대폰 카메라를 켜서 동영상을 찍고 있는데 갑자기 아내가 깨 소리를 질렀습니다. 저는 놀라서 다시 아내를 자세히 들여다보니 아내가 입은 윗저고리가 벗겨져 어깨를 다 드러내놓고 있었습니다. 그리고는 그 무당은 아내의 어깨 위에 다시 물을 뿌리기 시작하더군요. 그러면서 그 무당은 아내가 입고 있는 한복 치마 저고리의 매듭을 확 풀었습니다. 아내는 너무 놀라서 또 소리를 질렀고 동시에 치마는 흘러내려 버렸죠. 그 순간 너무 열이 받아서 창문을 열고 욕을 했습니다. 하지만 창문은 안에서 잠겨져 있어서 열리지가 않더라고요. 저는 주변에 떨어져 있는 큰 돌멩이를 하나 주워 창문을 깨고 창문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당장 떨어지라고 소리를 질러버렸고 한바탕 난리가 났습니다. 그리고 먼저 나간 아내도 장모님과 옥신각신하며 밖에서 울고 불고 난리가 났더군요. 장모님은 그러면 안 된다고 큰 화를 입게 된다고 저보고 참으라고 했습니다. 저는 생전 처음으로 장모님한테도 소리를 지르며 장모님도 그만하시라고 빨리 차에나 타시라고 했죠. 그랬더니 장모님도 어쩔 수 없이 이 일을 어쩌나 정말 큰일이네 하고 계셨습니다. 저는 아내와 장모님을 집 앞에 내려주고 경찰서로 갔습니다. 그리고 그 남자 무당을 고소했죠. 며칠 뒤 알고 보니 그 남자 무당은 성추행 혐의로 기소되었었습니다. 알고 보니 무당 이 자식 이미 성범죄 전력이 있었습니다. 이거 완전 상습범이더군요.
일 년 전에도 신내림을 한다며 여성 신도를 끌어들여서 여성의 옷을 벗기는 등 더러운 짓을 해서 고소됐는데 그때는 기소유예 처분만 받았다고 하더군요. 그런데 정신 못 차리고 또 다시 똑같은 범죄를 저질러 이번에는 아무리 피해자와 합의를 해도 실형을 피하기는 어려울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그 인간은 재판을 받게 되었는데 징역 오 개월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받았고 성폭력 치료 프로그램 사십 시간 이수에 오 년간 신상정보 공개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기꾼 성범죄자한테 들어간 돈은 그대로 회수하였습니다. 그 인간이 선고받은 것을 보고도 장모님은 신내림을 받아야 되는데 받다 말아서 어떻게 하느냐고 앞으로가 걱정이라고 말하더군요. 그래서 제가 장모님한테 저런 사기꾼이 하는 말을 믿냐고, 신내림은 무슨 신내림이냐고, 여자 꼬셔서 어떻게 하려고 하는 더러운 놈이니까 신내림이니 뭐니 그런 말 신경 쓰지 말라고 했죠. 우리 집에 아무 일도 안 일어난다고 말했습니다. 제가 그렇게 열을 올려 열변을 토하듯이 얘기를 하니 장모님은 알겠다고 대답은 했지만 여전히 안절부절 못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그때 그 일이 있고 나서 지금 이 년이 지났지만 제가 운영하는 커피 전문점은 여전히 잘 되고 있고 그 무당놈이 얘기한 가시밭길이나 지옥 같은 고통은 아직 전혀 없습니다. 앞으로도 당연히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일로 크게 깨달았죠. 그런 말에 현혹되어 무당을 따라 다니면 평생 무당 손에서 놀아나서 무당을 벗어날 수 없게 되고 나중에는 무당의 노예가 된다는 것을요. 그리고 아내한테 얘기했죠. 앞으로 절대 장모님 말 듣고 무당 집 같은데 따라다니지 말고 정 믿음이 필요하면 다른 종교를 가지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가서 너무 맹신하다 보면 당신 정신까지 망가진다고요. 그랬더니 아내도 그렇게 하겠다고 하더군요. 평온했던 가정의 무당말만 믿고 신내림을 받았다가 정말 큰일 날 뻔했던 일이 이 정도로 끝나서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습니다. 앞으로는 그런 말에 현혹되지 않고 현실에 충실하며 살아가려고요. 제 사연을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